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원지기입니다. 오늘은 수경재배에 실패하지 않는 가장 명쾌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호접란은 수초가 아닌데 왜 물에서 기르냐고 묻고 싶으신가요? 네, 맞아요. 호접란은 수초가 아니죠. 하지만 그 질문에는 간과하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호접란의 수경재배는 수초처럼 물속에 풍덩 담가두어 기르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수경재배는 과학입니다. 숲에서 비가 내리는 우기, 그리고 햇살이 가득한 건기, 또 아침 이슬과 바람의 흐름을 유리병 안에서 그대로 재현하는 자연과학이죠. 자연 생태계 속의 호접란은 원래 나무에 매달려 뿌리를 공중에 드러내고 있어요. 그리고 그 뿌리는 햇빛 속에서 광합성을 하며 살아가죠. 비가 내리는 우기에는 뿌리의 벨라멘층에 수분을 가득 저장하고요. 다시 바람이 부는 건기에는 뿌리를 바짝 말리며 숨을 쉬어요. 수경재배는 바로 이 자연의 리듬을 유리병 안에 그대로 옮겨놓은 과학이에요. 그러면 이 과학적인 리듬을 우리 유리병 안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뿌리가 말랐을 때 물을 채워서 비가 오는 우기를 재현하는 거예요. 벨라멘층에 충분히 수분을 머금어 초록빛이 되면 다시 물을 비워서 건기의 바람을 선물하는 거죠. 바닥에 조금 물을 남겨놓는데 그 물은 숲속 같은 습도를 만들고요. 유리병의 투명함은 뿌리가 광합성을 하도록 돕습니다. 이런 호접란의 생존 구조를 이해한다면 호접란은 세상에서 가장 기르기 쉬운 화초가 되죠. 호접란은 죽이고 싶어도 죽지 않는 정말 끈질긴 생명력을 가졌거든요. 연두빛 에너지로 뿌리가 왕성하게 뻗어나가는 모습이 정말 눈부시지 않나요? 식재 속의 곰팡이와 여러 가지 균에서 해방된 아주 깨끗한 모습이에요. 수경재배의 가장 큰 매력은 자유로움이죠. 흙을 털어낸 깨끗한 뿌리는 어디든지 놓여질 수 있는데요. 식탁 위로나 병실로도 갈 수가 있죠. 특히 꽃이 이렇게 만개한 절정의 시간에는 저는 호접란을 투명한 유리병에서 꺼내 이 단아한 도자기 속으로 옮겨주기도 해요. 식탁 위에 흙 한 점이 없고 고고한 꽃의 자태와 도자기의 기품만 남기는 일은 호접란의 수경재배가 저에게 주는 최고의 사치이자 선물 같은 순간입니다. 이 아름다운 도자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유산요 이영호 작가님의 작품이에요. 작가님이 빚어낸 단아한 도자기의 선이 깨끗한 호접란의 뿌리 그리고 꽃과 만났을 때 하나의 예술 정원이 완성되는 기분이 되곤 하죠. 꽃이 피었을 때만 누리는 특별한 외출을 호접란에게 허락한 셈이에요. 유산요의 이영호 작가님은 국내외 주요 미술관이 주목하는 현대백자의 거장이시고 서울대에서 도자를 전공하신 후에 삼십 년 넘게 오직 백자의 단아함을 연구해 오셨어요.
조선백자의 단정한 미감을 현대적 삶에 담아낸다는 신념으로 도자기를 빚어오신 작가님이시죠. 현대 생활용기에도 조선의 문방사우처럼 격조가 높아야 한다고 믿으시는 작가님이세요. 작가님의 작품들이 식탁에 놓여질 때면요, 간결한 선, 부드러운 질감이 늘 가슴 설레는 행복감을 주고 있어요. 호접란이 유산요의 아름다운 도자기 외출을 즐기려면 평소 유리병 안에서 뿌리를 건강하게 관리하는 기초가 탄탄해야겠지요. 이제 그 과학적인 관리법을 하나씩 짚어볼까요? 이 사진에 보이는 호접란은 선물을 받은 후에 꽃이 질 때까지 놓아두었던 호접란인데요. 분갈이를 하면 꽃이 금방 다 떨어질 것 같이 상태가 좀 안 좋았어요. 꽃이 진 후에 분갈이를 하려고 보니 이미 과습으로 호접란의 뿌리는 대부분 무르고 얼마 남지 않은 상태였어요. 잎에도 수포가 올라오고 있었는데요. 과습으로 인한 무름병의 일종이었던 것 같아요. 잎이 무르기 시작해서 무른 부분의 잎을 잘라주었고요. 그리고 뿌리에 곰팡이균이 많아서 이렇게 뿌리를 말린 후에 수경재배를 시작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잘라준 잎에는 계피가루를 듬뿍 발라주시는 것이 좋아요. 이 영상은 수경재배 후 건강한 뿌리가 나기 시작하는 시점이에요. 그리고 새로운 싹도 가운데서 올라오고 있는 것이 보이시죠? 그리고 이 영상은 제가 찍은 마지막 지점인데요. 뿌리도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고 잎에서 잘라주었던 잎과 왼쪽에 아랫잎이 떨어지고 새로운 잎이 두 장이나 자라는 것이 보이시죠? 수경재배는 뿌리가 노출되어 있어서 상태를 즉각 확인하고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식재 속에서 보이지 않게 썩어가는 위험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무름병도 완전히 치유되어 더 번지거나 하지 않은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것이 수경재배가 가진 강력한 치유의 힘입니다. 수경재배의 치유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드리는 두 번째예요. 이 영상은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호접란은 화분의 곰팡이 균이 마구 번져가는 시점이었는데요. 그대로 옮겨 심으면 혹시 곰팡이 균이 옮겨질 수도 있어서 균이 다 사라질 때까지 수경재배로 길렀던 호접란이에요. 수경재배를 시작한 후로 뿌리가 이쪽 저쪽으로 힘있게 자라나는 모습이 보이시죠? 수경재배가 단순히 보여주기 위한 전시용이라는 오해가 있죠. 하지만 사실 죽어가는 생명을 살려내는 가장 강력한 치료 방법 중에 하나가 수경재배입니다.
이 호접란은 제가 유튜브를 쉬고 있는 때여서 첫 번째 영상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친구가 가져온 몇 개의 호접란 중에 뿌리가 아예 없던 상태였는데요. 지금 새로 자라나는 이 건강한 뿌리들이 보이시죠? 식물의 언어는 사람의 말이 아니라 오직 뿌리와 잎 그리고 꽃의 상태로만 말하는 법이죠. 뿌리가 하나도 없던 이 호접란이 스스로 새 뿌리를 내어서 수경재배의 치유력을 증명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귀여운 호접란이 보이시나요? 양쪽에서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 미니 호접란이에요. 이 미니 호접란은 고아로 자라났던 것을 처음부터 수경재배로 길러온 것인데요. 너무 앙증맞고 예쁘죠? 그럼 이제 수경재배를 실패하지 않고 시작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또 수경재배의 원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수경재배를 처음 시작하실 때는 숯에 심겨져 있던 호접란으로 시작하시는 것이 좀 더 안전한 것 같아요. 바크에 심겨진 경우에는 뿌리가 바크에 흡착이 되어서 떼어내는 과정에서 벨라멘 부분이 상처를 입거나 또 뿌리에 붙어 있으면서 뿌리의 벨라멘을 상하게 하기도 하죠. 분갈이하는 과정들과 소독하는 방법들은 이전 영상 호접란 일 년간 꽃 피우는 관리 방법에 자세히 설명해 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되시겠어요. 분갈이를 하기 전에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충분히 물주기를 하신 후에 시작하도록 합니다. 뿌리를 말리는 과정에서 잎의 탈수나 또 뿌리의 탈수를 막기 위해서예요. 깨끗하게 씻겨진 뿌리를 유리병에 넣어서 하루를 말려주세요. 뿌리를 말려주는 목적은 뿌리에 남아있을지도 모르는 병균 또는 곰팡이균을 없애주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뿌리를 정리하면서 잘린 부분들이 완전히 마르고 아물어서 수경재배 시 물주기 과정에서 무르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에요. 유리병에 넣은 호접란은 그늘에 놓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호접란이 건강하고 뿌리가 튼튼하다면 연속 이틀을 말려도 무방한데요. 그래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든 뿌리들의 건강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하루만 말리는 것을 추천할게요. 하루를 말리신 후에 다음 날은 오 분 정도만 물을 주시고 다시 유리병 안에서 하루를 말려주세요. 만약 여러분의 호접란의 뿌리 상태가 물러서 갈라진 부분이 많은 그런 호접란을 가지신 분들은 오 분 물 주고 하루 말리는 일을 삼 일간 반복하셔도 좋아요.
뿌리를 며칠 말리셨다면 호접란의 뿌리들이 이제 수경재배에 익숙해질 수 있는 힘을 길렀을 거예요. 이제 물주기 루틴을 자기만의 방법으로 이어가실 수 있는데요. 하얗게 마른 호접란의 뿌리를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물을 줍니다. 이 과정은 자연의 숲속에서 비가 내리는 우기와 같은 과정이에요. 삼십 분 정도의 물주기라면 호접란이 충분히 물을 저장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저는 뿌리가 다 잠길 수 있을 정도로 물을 부어서 물을 주고 있어요. 자연 속에서 비가 내리는 상황을 생각해 보면 호접란은 온몸으로 비를 맞고 있을 거예요. 이런 사실에 입각해 생각해 보면 이파리까지 모두 물을 주어도 괜찮겠죠? 잎에 묻은 이물질을 물로 깨끗하게 닦아낼 수 있으면 좋죠. 하지만 물주기를 할 때 삼분의 이 정도만 담그라는 말은 혹시 생장점에 물이 고여 있게 되었을 때 물러버릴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권유를 드리는 것이에요. 삼십 분간 물을 준 후에는 바닥에 일, 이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고 물을 비워줍니다. 이제 이 유리병 안에는 건기를 유지하는 거죠. 일, 이 센티미터 정도의 뿌리가 잠겨도 썩지 않아요. 화초는 잎을 통해 정말 많은 수분을 증발시키는 증산작용을 하죠. 잎의 증산작용에 필요한 수분의 양과 뿌리가 흡수하는 물의 양이 비슷한 지점에서는 뿌리가 썩거나 무를 일이 없죠. 그리고 또 이렇게 밑에 남겨두는 물은 유리병 안에 습도를 유지해주는 역할을 하죠. 저는 이 병의 물을 이 센티미터로 유지하기 위해서 물을 지속적으로 채워주지 않고 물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죠. 물이 다 마른 후에도 뿌리가 초록색이라면 또 역시 하얗게 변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하얗게 마르면 삼십 분 물주기, 그리고 또 말리기를 반복합니다. 절대로 화병 안에 이끼가 낄 일도 없고 닦아주기 위해 호접란을 꺼내야 할 이유도 없어요. 너무 간단하죠? 사실은 매일 물을 주고 비워버리는 식으로 관리를 하셔도 무관하지만 저희들의 시간도 소중하잖아요. 물을 준 후에는 일주일 혹은 십 일 이상 그냥 놓아둘 수 있는 방법이죠. 그렇게 지속적으로 반복하면 되는 아주 쉬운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수경재배는 호접란 생식구조에 의한 과학적인 관리 방법이에요. 어떤 사람에게는 이상해 보일지 모를 이 유리병 속의 생태계가 제게는 가장 정직한 과학이자 매일 아침 마주하는 아름다운 기적이죠. 이렇게 풍성하게 꽃을 피우고 난 후에 다시 자란 곁가지에서 또다시 커다란 꽃송이를 보여주는 꽃, 왕성한 뿌리, 건강한 잎, 이 모든 결과가 수경재배가 과학임을 호접란이 스스로 입증하고 있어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신 연두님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